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즘 말이 있잖아요. 엠지세대라는.
아, 네네.
그래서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고 인터넷 문명이 계속 발달하고 있기 때문도 있는 것 같은데, 단순히 인터넷에서 추천하는 이쁜 이름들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추천되는 이름들 그냥 써도 상관없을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이제 그게 트렌드형을 만드는 공장에서 나온 이름들이거든요. 이천 개면 이천 개 그런 어감들을 쭉 만들어 놓고 그 어감대로 이제 끊어서 원하는 분들에게 작명을 해드리는 거죠. 그게 공장에서 찍어 나온 이름과 같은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보냐면 내 사이즈에 맞는 옷을 입는 게 아니고 남의 사이즈의 옷을 입고 살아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름이 어릴 때 번거롭지 않고 그냥 쉽게 금액 싸게 이름 받아서 불러서 즐겁고 재밌다, 이제 이렇게 가는 건데, 그게 이제 나이의 함정이거든요. 이십 대 생각하고 삼십 대 생각하고 사십 대 생각하고 생각이 틀려지고, 또 그렇게 예뻤던 이름이 자녀랑 자라면 매치가 안 되거나 이러면 이름이 흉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것이 선호하는 게 나쁘다 좋다의 문제가 아니고 후회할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다. 그래서 이름은 그렇게 접근하는 건 유리하지는 않거든요. 부모의 마음에 의해서 자녀 이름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자녀의 인생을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그렇게 지어지는 것은 반드시 후회할 일이 있다. 그래서 아직도 대다수 많은 분들이 그냥 정식적으로 작명소 잘 찾아서 상담받고 이름 이렇게 짓거든요. 그렇게 가는 게 바람직하고, 그런 형태의 이름은 사주를 잡아주는 힘이 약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자, 우리가 연예인들을 생각해 볼까요? 연예인들이 예전에 인기를 누리지 않지 않습니까? 묻혀가는 거거든요, 연예인들. 자녀의 이름을 연예인처럼 트렌드로 만들어주게 되면 묻혀진 인생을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게 요즘은 예쁜 형태의 이름이 선호가 되는데, 자, 우리가 과거의 유행어를 볼까요? 오, 왔다야. 오, 캡인데 요즘 막 어디 가면 야, 왔다야 이러면 너무 썰렁하죠. 이렇게 <laughs> 쳐다보죠. 자녀의 이름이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트렌드형 이름은 곧 구식 이름이 되는 거거든요. 이름만큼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끊어서 맞는 이름들 다섯 개씩 열 개씩 이렇게 끊어주는 이름들은, 그렇죠, 너무 쉽죠. 데이터에서 끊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이름의 의미가 있을까요? 이름은 그렇게 해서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터넷 트렌드형의 이름은 한번 재고를 좀 해보시자. 예전에 실한 유행어 같은 그런 이름을 자녀에게 준다고 생각해 보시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
트렌디형의 이름들이 좋은 이름은 아닐 수 있지만 이런 이름들을 많이 쓰다 보면 그 이름을 쓰던 세대에서는 나중에 좀 흔한 이름이 되지는 않나요?
그렇죠. 왜냐면 그게 인터넷 받은 이름이 나한테만 오는 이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여기도 서율, 저기도 하율, 막 율자 이름이 많이 보였던 거거든요. 요즘 트렌드형 이름들이 그렇게 또 흘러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막 한 개 오르는데 그게 왜냐면 사주 상관없이 끊어서 파는 거랑 같거든요. 이렇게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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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굉장히 많은 이름이 나가는 거예요. 트렌드형 이름을 제가 비선호하는 게 아니라 사주에 따라서 트렌드형의 이름을 쓸 사주도 있고 클래식한 이름을 쓸 사주가 있고, 그런 걸 최소한 상담을 해서 조율을 해가면서 이름을 맞춰주는 것이 늦은 후회를 하지 않는다. 꼰대 이름을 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주에 맞는 형태의 이름을 찾아서 선호하는 예쁜 이름에 근접하게 맞춰주는 이름을 써줘야 나중 후회를 안 하고 지금이나 앞으로도 쓸 그런 형태의 이름을 써주게 되면 내가 겨울에 여름 옷 입고 추위를 타는 것처럼 인생을 추위 타고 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대성티비와 대간작명철학연구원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구독을 누르지 않고 보시는 분이 있다 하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이 자리를 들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